오늘 잘 알려진 비유의 말씀이죠. 본문 마지막 구절에 비유의 핵심 메시지가 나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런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 비유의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그 앞장에 십구 장 마지막 절 삼십 절에 똑같은 구절이 나옵니다. 이렇게 같은 구절이 반복되고 그 사이에 에피소드, 이야기를 집어넣는 형식을 문학 기법으로 어, 보통 우리말로는 수미상관, 수미상관법이다. 앞과 뒤가 이렇게 연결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클루지오라고 하는 문학 기법으로 어, 유대 이 문학에서 어, 잘 알려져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시나 산문에 오랫동안 그 내용과 뜻을, 의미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뭐 참 아주 대표적인 시인이다라고 할 수 있는 김소월 씨 있죠. 어, 이 소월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모르는 분 없죠. 어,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 맞나요? 적어놨는데 <laughs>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이 앞뒤로 딱 맞는 이런 거에 잘 사용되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이 문학적인 방법입니다. 음식도 이런 음식이 있습니다. 위하고 아래하고 같은 걸로 안에다가 이렇게 착착 겹겹이 채우고 내용은 안에 있고 앞뒤로는 빵으로 이렇게 싸는 샌드위치라든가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같은 그런 음식이 바로 이 인클루지오라는 방식으로 <laughs> 만든 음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 말씀은 좀 별난 포도원 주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좀 기이한, 어, 세상에서 보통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어, 당신의 이 삶의 기준을 드러낸 그 포도원 주인 이야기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별난 고용주라고 얘기하겠죠. 앞뒤로 이렇게 묶어서 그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들려주셨습니다. 비유라는 것은 항상 그렇죠. 천국은 이와 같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하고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품삯과 관련해서 먹고 사는 어떤 경제적인 행위에 관한 것이라든가 공정한 임금 지불 문제를 다루는 내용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종종 포도원 주인이 하루 품삯을 지불, 지불할 때 뭔가 공정하지 못하게 이상한 기준으로 차등 지불한 것 같다라고, 그래서 생긴 시비로 문제가 불거졌다, 이렇게 접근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나와 있는 이 구절들을 보면 어디에도 품삯을 조금이라도 깎인 사람들이 없습니다. 주인이 품삯을 덜 주기 위해서 무슨 어떤 다른 트릭을 썼거나 깎은 흔적이 조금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품꾼 모두에게 일한 만큼 약속된 품삯을 충분히 주었다라는 내용이 오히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히려 품삯을 더 받은 사람이 있지만 덜 받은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포도원 주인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다 하는 것이죠. 불공정하기보다 오히려 후한 모습, 자비로운 모습, 이렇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자비를 깨닫지 못한 일단의 품꾼들에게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들의 그릇된 기대감으로 주인의 처사가 부당하다라고 항의까지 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상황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비유가 주어진 배경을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비유는 베드로와 예수님과 나눴던 대화에 이어져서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무슨 사건 끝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특히 베드로의 질문을 받았느냐면, 젊은 부자가 와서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예수님이 처방을 내려주시는데, 영생을 얻기 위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충격적이었겠죠? 어, 이 젊은 제자는 슬픈 기색을 띠고 등을 돌리고 어, 떠나갔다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그 젊은 부자 청년이 가는 것을 보시면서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 사람들은 못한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때 말씀을 듣고 있던 베드로가 십구 장 이십칠 절, 오늘 본문의 앞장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그럼 우리는 뭘 얻을 수 있습니까? 참 베드로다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처음 주님께서 부르셨을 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았죠. 아주 위대한 결단을 내렸죠. 여기서 따랐다라는 것은 따라 붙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꼭 붙어 다닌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즉시 부자 청년과는 아주 대조적으로 예수님을 따라 붙었는데 도대체 이 베드로에게는 예수님의 무엇을 주실까? 이게 궁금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답을 주셨느냐면 세상이 새롭게 될 것이다. 세상이 뒤집어질 것이다. 나중에 완전히 하나님 나라가 이 땅으로 임하게 될 때, 하나님 나라로 변화될 때 그날이 오면 너희가 열두 보좌 위에 앉아서 열두 지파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그리고 영생을 상속할 것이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좀 알쏭달쏭하죠? 내용은 좀 기이한 내용도 들어있죠. 어, 새롭게 될 것이다. 도대체 뭐가 새롭다는 얘기일까? 예, 질서가 뒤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Upside down이라는 얘기입니다. 위에 있는 게 아래로 바뀌고 아래가 위로 뒤집혀진다 하는 이런 겁니다. 좀 이런 얘기 들으면 좀 섬찟해요. 무섭죠. 무슨 혁명과 같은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바로 그런 혁명적인 변화가 올 것이다. 그러나 그 혁명은 힘으로 하는 혁명이 아니다. 예수님이 오늘 비유를 통해서 드러내신 혁명의 방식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영원, 영생을 얘기할 때 이 영원이라는 말을 어떤 시제로 접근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은 시제가 아니고 이 삶의 질입니다. 우리 인생의 이 라이프, 이것의 이 퀄리티, 질이다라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풍요롭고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다스리고 계시는 영광된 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한 인생을 영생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는 도저히 누릴 수 없는 질적으로 다른 그 삶을 말하는 것이 이 영생이라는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시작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누리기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원리, 이 삶의 방식의 이 관성의 힘이 크기 때문에 잘 안 보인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겨난 오해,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잘 이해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오늘 이 포도원 이 주인과 이 품꾼들의 비유로 어, 나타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 변화를 바로 깨달으라고 이 비유의 말씀을 던져주셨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 있다면 그것은 은혜의 원리입니다. 은혜의 법칙, 이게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늘 말씀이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의 말씀으로 등장합니다. 자, 오늘 비유를 한번 정리를 해보십시다. 포도원 주인은 포도 수확을 위해서 일할 사람들을 찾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장에 나가서, 시장에 나가서 일꾼들을 찾아 데려오느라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대 시간으로 영 시에 시장을 나갔다고 하니까 영 시는 우리 시간으로는 아침 오전 여섯 시입니다. 새벽 여섯 시. 그러니까 보통 포도원의 품꾼이 하루 일을 한다 그러면 아침 여섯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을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이 포도원 주인의 행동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인력시장에 가서 일, 어, 일당을 어, 얼마를 주겠다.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 그때 하루 품삯, 어, 이 보통 가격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데려다 놓았는데 세 시간씩을 터울로 해서 계속해서 시장에 사람들을 찾으러 이 주인이 나갔다 하는 겁니다. 아주 바쁘게. 시장에 나가서 빈둥거리면서 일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서서 기다리고 있는 이 품꾼들을 계속해서 데려갔다고 합니다. 세 시간 후니까 여섯 시에서 아홉 시, 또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그 다음 세 시간 후면은 끝나는 시간 여섯 시인데 그 끝나는 시간 한 시간 전 오후 다섯 시쯤 마지막으로 가서 일자리가 없어서 서서 기다리고 있는 품꾼을 데리고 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모두 하루 종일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터입니다. 사실 오후 세 시나 다섯 시 다 되어가지고 불려온 사람들 중에는 이미 오전에 이 반나절 노동, 노동을 한탕 뛰고 다시 또 오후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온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본문상에 드러나는 것은 너희가 왜 여기 아직 서 있느냐 하고 포도원 주인이 얘기할 때 왜 종일토록 서 있느냐 물어봤을 때 불러주는 데가 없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일할 곳을 찾지 못해서 그냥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측은한 얘기를 합니다.
남은 시간을 계산해 볼 때 세 시간, 한 시간 이렇게 계산해 볼 때 늦게 부름받은 일꾼들이야말로 진정으로 행운의 품꾼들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녁 여섯 시가 되어서 하루 일이 끝났을 때 주인은 청지기를 시켜서 품삯을 줘라 얘기합니다. 그런데 나중 온 일꾼부터 주기 시작해서 제일 먼저 온 일꾼은 가장 나중에 품삯을 받도록 이런 순서대로 품삯을 줍니다. 아마도 이른 아침부터 온 일꾼들은 임금을 이제 지불하는 것을 계속 보면서 지켜봤겠죠? 그래서 한 데나리온을 준다? 세 시에 온 사람을? 어떤 기대감이 생기죠? 아, 나는 몇 데나리온을 줄까? 더 주겠지? 이런 기대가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모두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주고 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왼종일 아침 새벽 여섯 시부터 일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항의를 했습니다. 자기들에게 주어진 상황이 너무 불공평하다 항변을 했습니다. 그때 포도원 주인은 그들의 항의를 아주 단호하게 그러면서도 부드럽게 거절을 합니다. 주인이 그 중에서 이제 이 그룹으로 항의를 했을 터이니까 주모자쯤으로 되는 한 사람에게 친구야 하고 불러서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약속된 품삯을 정확히 받지 않았느냐? 내가 선한 마음으로 늦게 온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푼 것 때문에 시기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의 이 마지막 말이 비유의 클라이맥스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사랑을 베푼 것이 비유의 핵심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죄인들에게 구원을 베푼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 것의 현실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비유에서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포도원 주인의 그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전해주셨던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십니다. 그래서 더 상황이 우리 읽는 사람들도 좀 혼란스러운 그런 입장으로 만들어버리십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포도원의 주인, 사랑을 베풀었다. 그게 무슨 시비가 될 게 있느냐? 하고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덧붙이시기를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말씀드린 대로 십구 장 마지막 절에서도 똑같은 멘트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비유가 단순히 포도원 주인의 온정어린 사랑만을 말하기 위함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랑의 실천이 몰고 온 결과, 즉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이 세상에서 생각하는 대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 것에 사람들이 깜짝 놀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는 그런 결과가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의 상황에 말하는 바는 바로 예수님의 몰고 온 하나님 나라의 혁명은 놀라운 사랑의 혁명이다 하는 겁니다. 비록 늦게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완전하게 자리가 보장될 뿐만 아니라 분명한 동일한 상급이 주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비록 소외당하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서 불러주는 사람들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다. 그리고 먼저 들어간 사람들과 나란히 중심에 들어갈 수 있다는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부유하고 종교적으로 반듯한 사람들 중에는 평등과 공평의 구원을 외치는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 나라가 오면 현재의 자기 지위가 흔들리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온다는 사실이 복음이 아닙니다. 일할 곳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그 뒤집혀지는 새로운 혁명의 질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되어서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의 이 질서가 복음입니다. 그들에게 진정한 축복이고 기회이고. 그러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점들, 자기들의 삶에 이 땅에서 구축해 놓은 삶의 지위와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에 익숙해져 있는, 그래서 이것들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젊은 부자와 같은 사람들은 이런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가 좋은 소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왼종일 일한 사람들이 주인의 사랑을 불공평하다고 항의하고 불평한 것이 부자 청년처럼 자기 것을 내어놓을 수가 있을까? 슬픈 기색을 띠고 등을 돌리고 돌아간 것처럼 비슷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루 해가 저무는 그 마지막 때까지 일자리가 없어서 일자리를 찾지 못한 그 품꾼들에게는 일할 기회가 주어진다는 그것이야말로 얼마나 큰 기쁜 복음이겠습니까? 예수님의 품으로 들어올 것을 환영받는다 하는 그 얘기를 듣는 죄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복음이겠습니까? 그래서 죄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혁명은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일찍 일하러 온 품꾼과 나중에 일하러 온 늦게 불려온 품꾼 그 구분이 그들의 부지런하고 게으른 기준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유대인이고 이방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대인, 이방인, 뭐 인종적인 뜻은 아닙니다. 영적인 측면에서 이해해야 되겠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기독교 이천 년 역사의 시각에서 본다면 정말 늦게 들어온 그런 어, 기독교 어, 이, 이 교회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시간으로 따지면 우리는 한 다섯 시 이십 분쯤 부름을 받은 품꾼들입니다. 그런데도 사자 밥이 되고 톱으로 켜서 죽고 십자가를 진 사람들과 똑같은 대접을, 취급을 받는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능력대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두를 똑같이 우리에게 조건 없이 당신의 사랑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비유의 의미입니다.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우리를 너무 잘 이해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혹시 기회가 일찍 주어졌을지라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기회가 늦게 주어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을 더 좋아하시고 능력 없는 사람을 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동등하게 똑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조차 우리가 이런 생각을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 세상의 방식대로 이 세상에 주는 상식과 이 세상에 잘 만들고 오랫동안 닦아놓은 삶의 질서에 이게 옳다라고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상식이 뭐죠? 세상의 상식은 뭐 여러 접근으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보통 이성적이다 또는 감정적이다 하는 이런 방식으로들 생각하고 결정하고 살아가죠. 이성, 우리, 우리들의 이 판단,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 이 데카르트 이후부터 인간의 이 삶의 중심, 이 사고의 중심은 이성이 차지하고 있었죠. 이 코기토, 코기토. 나는 생각한다 하는 것 아니, 아닙니까? 코기토. 내가 생각한다. Ergo sum, 고로 나는 존재한다. 자기 존재가 자기 생각, 생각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이 이성적인 사고방식이 이 세상을 지난 몇백 년 동안 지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이 중요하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내가 결정하는, 나로 말미암는, 내가 이 내 인생의 중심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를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가 차지한다 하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좀 감정적이기도 하죠. 어, 나 그 사람 싫어. 왜 싫어요? 그냥 싫어. <laughs> 이렇게 이유가 없어요. 없어요. 그냥 싫은 게 어디 있어요? 그냥 싫다는 거예요. 감, 감정이 싫다는 거예요. 감정에 충실하다.
인간은 그 이성과 감성이 적절하게 어우러져서 의지를 만들어 내도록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해요. 균형을 유지하라 하는 겁니다. 누구를 그냥 이유 없이 싫어하지 마세요. 그리고 싫어할 이유가 있어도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우리는 싫어하지 않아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그 조건을 가지고 저 사람은 참 보면 이런 게 있어 때문에 그 사람을 다가서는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동등하게 똑같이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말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버지의 사랑이 어떻게 이 포도원 주인을 통해서 나타나느냐면, 포도원 주인이 지금 열심히 품꾼을 찾으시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하루 왼종일 품꾼 찾으러 시장에 가는 그 분주한 발걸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찾으러 분주하게 하루 왼종일 다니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하나님 우리를 찾기 위해서 너무너무 애쓰신다는 거예요. 이 포도원 주인이 아, 품꾼들을 좀 더 불러가지고 더군다나 능력 있는 품꾼들을 불러가지고 인센티브도 줘가면서 더 많은 소출을 해서 더 많은 돈을 벌겠다. 이런 구절, 이런 마음이 드러나는 구절이 단 한 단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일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품꾼들을 그냥 포도원에 데려다 놓는 것이 어쩌면 이 포도원 주인이 보여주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여놓으시는 것. 그러기 위해서 지금 분주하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본다면, 그 마음을 깨닫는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감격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이 됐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영원한 가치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된 삶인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오히려 포도원 주인에게 어떤 대접을 받아도 그것은 감사할 이유를 깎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한 이 영생에 감사하십시다. 하나님의 부르심, 그 부르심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어린이들과 어른 모두를 위해서 쓴 책이라고 하는 나니아 연대기에 보면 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좋아하는 어, 이 여친, 여자친구가 너무 어려운 일을 당하니까 이 아즐란 사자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아즐란은 예수님으로 나오죠. 왜 저 친구는 그렇게 고생을 하게 만들었습니까? 그때 아즐란이 대답을 해줍니다. 나는 오직 너에게는 너의 이야기만 전한다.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친구 얘기가 아니라 나는 너에게는 내 이야기만 전한다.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보면 베드로에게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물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 물으시죠. 참 아, 미칠 것 같은 이 베드로의 마음을 잘 드러내고 있죠. 차마 사랑하는 말을, 사랑한다는 말도 못하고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럴 때마다 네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또 새로운 부르심으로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이렇게 기록되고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의 앞날은 이럴 것이다. 네가 젊어서는 이랬거니와 이제 늙어서는 이렇게 원치 않는 곳으로. 뭐예요? 고난을 감당하면서 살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베드로가 갑자기 옆에 요한이 궁금해집니다. 요한. 이 베드로 다워요. 참 멋있어요. <laughs> 이렇게 순수해야 돼요. 요한이 궁금해가지고 주님한테 물어보죠. 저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That's none of your business. 네가 알 바 아니다. 너 상관할 바가 아니다. 네 비즈니스나 신경 써라. 참 주님도 대단하신 분이다 싶어요. 각자 자기의 부르심에 충실하라 하는 겁니다. 각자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의 스토리를 잘 기억하고 살자는 겁니다. 남을 부러워하고 남에게 눈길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내 스스로에게 집중하고 나의 부르심에 집중하는 그런 삶을 살라 하는, 내 신앙의 이야기를 내 인생 가운데 펼쳐가는 그런 삶을 살아, 사, 살라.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느 누구도 받아야 할 것을 못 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받아야 할 것보다 더 많이 받은 자들만 있습니다. 그것은 질투해야 될 이유가 아니라 감사해야 될 일입니다. 그것은 시기해야 될 일이 아니라 그것은 기뻐해야 될 하나님 나라의 논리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주님의 그 마음, 사랑과 은혜, 자비를 드러내는 그 주님의 마음이 지배하는 나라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그 질서가 지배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일하는 모든 구석구석의 삶의 원리가 적용되어지는 방식이 그 주님의 마음이 드러나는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 부르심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부르심을 기억한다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들이 오직 은혜로만 가능하다 하는 것이 주님의 해석이십니다. 이게 아직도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기도 해요. 그러나 지금이 바로잡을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붙잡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놓치지 말고 붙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